일 번.
브라보.
와우. 끝나, 끝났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야, 오늘 긴 호강하는 날입니다.
와.
음악 나가면서 바카디, 닉네임 바카디님께서 미쳤다. 이민성. 아, 이민성이에요! 최고라고. 자, 발로 씨하고 예지 씨는 친구들 노래하는 거 보면서 약간 색다른 무대잖아요. 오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지 씨 먼저.
그 시네마만의 색깔로 아, 사실 원곡을 잘 모르긴 하는데 꼭 시네마 노래 같았어요.
음. 네.
그냥 느낌이 딱 시네마 버전으로 너무 그 둘의 화음이랑 이런 게 또 와닿고 너무 좋았어요.
그죠? 음. 발로 씨는 어떤 느낌을 들었습니까?
저는 되게 신기한 게 시네마의 노래를 들으면 왜 시네마인지 알 것 같은 그게 되게 감정적이에요.
음. 음. 음.
감동이 약간 느껴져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시네마가 아닐까.
네. 시네마 멤버분들은 원래 네 분이 한 팀이 원 팀이 아니었죠.
그쵸, 네. 슈퍼밴드를 통해서 만나게 된.
만나게 되면서 처음부터 그 중간에 이제 해가 거듭하면서 회차를 거듭하면서 한두 분씩 만나면서 다른 분들은 와, 저거 원래 한 팀 같은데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셨다고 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나요?
아, 네. 네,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프로듀서 심사위원님들한테도 많이 들었고, 그런
음. 어. 저도 그 회차 봤는데 진짜 너무나 신기했어요. 결국 잘하시는 분들은 어디에 갖다 놔도 서로 잘 맞으면 실력 있으면 다 잘하겠지. 맞죠? 실력분들이잖아. 자, 오늘 특별한 무대를 또 준비하셨다고요, 지난번에.
아,
어떤 음악인가요?
네, 김정민 선배님 네, 슬픈 현실.
진-
네.
너를 내게
진짜예요?
너를 내게
아, 그럼 빨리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불러야 돼. 이런 거 빨리 듣고 가야 돼.
이거 통기타 아까 체크를 못했는데 통기타 연결을 한번.
자, 테이크, 아, 체크 해주세요.
혹시 보면대 하나만.
공연대 하나 부탁합니다.
보면대 달래요. 보면대.
일단 준비하는 동안 우리 발로 씨는 아까 일부의 오프닝을 여셨나요?
네, 예,
그런 무대는 사실 원래 같은 무대는 흔치는 않지만
저 음향팀 음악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예전 노래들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막 그
아, 네. 디아이 뮤트 좀 해주세요.
디아이 뮤트 해달래요.
최대한 빨리
많이 왔어요.
좋아가지고
어, 다행히 올 이천이십이 년도 크리스마스는 정말 요게 그냥 물론 뭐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빨리 녹았으면 좋겠지만 일부분이 좀 남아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있을 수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죠? 자, 됐나요 지금? 아, 아직 안 됐어요. 발로 댓글이 많이 없나 봐요.
디아이 mute 돼 있나요?
사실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원래는 제가 폰을 보면서 원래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빨라서 채팅창에 아마 오늘 네이버 터지는 거 아니죠?
네, mute 하실 거예요. 아.
우리가 뭐 네이버 서버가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하지만 너무 빨라서 우리가 일일이 체크할 수 없는 점. 월부님께서 발로 오빠 목소리 들려달라고 계속 얘기하세요.
아, 네, 계속
계속
준비하시는 동안.
얘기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얘기하고.
자,
발로 목소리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로라고 하고요.
발로 씨는 그 디제잉 할 때 발로만 하나요?
네. 어, 발로 해봤는데 잘 안 돼서 좋아하면 한마디만 들려주세요.
손으로도 좀 많이 해보시죠? 안 되죠. 발만 마스터돼도 진짜 이 세상 어떤 사람도 없는 완벽한 독특한
동호 형이랑
세팅해야 돼서 솔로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 제가
캐릭터를 네, 구축할 수 있을 텐데 또 한번 연구해 보시면 안 될까요? 손으로 하면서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기타리스트도 악기를 많이 쓰잖아요.
페달 같은 거 쓰죠.
손으로도 시도를 해보겠다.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시네마의 슬픈 언제지. 나 근데 울면 어떻게 하지? 나 안 울테. 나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어요. 안 울테. 슬픈 언제지.
승환 씨 되게 약간 좀 처절한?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좀 뭐, 뭐, 무슨 감정이지 그게?
어, 약간 너덜너덜한 감정이라고 저는 그렇게
약간 야수 같은 남자의 감성?
<laughs> 아 진짜요?
얘기하거든요. 네, 그 너덜너덜한 기분으로.
어, 너덜너덜.
저희는 이제 아련한 아련한
아련 좋아요. 아련.
아련한 쪽으로. 예.
제가 이십 대 때는 너덜너덜했지만 지금 약간 아련함으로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어.
어.
중간에 좀 하나씩 뭐 예.
아니, 저도 껴도 괜찮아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하죠.
실례가
영광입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원키야?
아니요.
<laughs> 한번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아, 예.
잠깐만, 운동. 기대된다 진짜.
통기타 리버브 좀 넣어주세요.
자, 리버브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 선 사 번은 분할하는 게 안 돼. 사 번은 다른 밴드 이 번 사 오가 분할이니까.
할게요.
사 번 아까
너를 내게 주려고 혼자 둔 거야. 내 삶을 지금껏 나에게 너 아닌 사랑은 그저 스쳐 지난 것처럼. 나를 내게 주려고 난 열지 않았어 내 마음 그 누구에게도.
그렇게 넌 있어준 거야 나의 방황의 끝에서. 하지마 너 서러워하지마.
우리만의 축복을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 이젠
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
뭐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하나인데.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라이브.
야, 야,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부터. 트럼펫부터, 트럼펫부터. 자, 트럼펫부터. 자, 시, 시, 시.
Two, three, four.
하지마 너 서러워하지마. 우리만의 축복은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 이제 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
오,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하나인데.
우리
와, 브라보! 와! 아니, 이 시네마는 사실 이 연습할 시간도 부족했을 텐데 너무나 감사해요.
아, 아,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약간 요런 감성은 처음이야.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진짜 후배들 많은 분들이 김동민 모창 많이 해주시거든요.
아, 네.
근데 요런 감성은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너무 색달랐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나 이제 사람들이 삼십 년 동안 저 사람은 한 곡 갖고 삼십 년 내내 하네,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히트곡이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근데 나 이제 서문하야 씨가 오십 불러 이런 느낌으로 싹 발라버리면은 큰일 나겠더라고. 아무튼 지금 예지바라기님께서 브라보 하시고, 바이님께서는 원곡자
어우.
와, 진짜
진출이라고 하시는데,
역시.
레전드.
와.
아, 들어.
진짜.
바이님 혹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진짜 레전드니까 어떤 분들은 촌스럽다, 어,
너무 너무.
아,
옛스럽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또 클래식이다.
아,
클래식이죠. 클래, 아, 그렇죠.
라고 그냥 이건 클래식으로 가죠.
클래식이죠.
자, 잘 들었습니다.
레전드.
야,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예지 씨하고 바로 저희 기다리고 계시는데 사실 시간이 제가 할당받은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약간 궁금한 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네마 여러분들 다음에 혹시 아침형인가요?
아,
아니면 오후형인가요?
아, 그 되게 항상 바꿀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유동, 유동적입니다.
제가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생방송을 진행하는데 초대석이 있어요.
아, 네.
특별히 저, 제가 직접 연락은 안 드리고 자발적 초대석이라고 본인들이 아침 시간에 가능하시다.
아, 아, 네. 아, 아, 가능하죠.
아,
하지만 아무나 올 수는 없어요. 아무나 받지는 않습니다.
<laughs>
나중에 생각 있으시면
아, 예.
오,
지원을 한번.
두 시간 내내 내가 자기들 노래만 틀어드릴 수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우와.
진행자의 권한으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넘길게요.
아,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자, 저희 예지 씨로 이제 넘어갈게요.
아닌가?
예지 씨는 이제 슈퍼밴드 끝나고 근황이 어떤지.
아, 네. 어, 끝나고 이제 콘서트 이제 상황 치고, 그리고 이제 카디로서 좀 여러 무대에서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이제 무대를 하고, 그리고 또 제 앨범을 또 개인적으로 준비 중이고,
음. 음, 음. 아, 언제쯤 우리가 들을 수 있나요? 개인 앨범은?
어, 한 사월쯤, 어, 정규는 아니고 한 이피.
사 개월 남았네요. 음, 잘 돼가고 있죠? 혹시 너덜너덜한, 너덜너덜한 피처링 필요하시면 연락하세요.
잘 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좋습니다.
꼭 연락하세요. 자, 음악 준비되어 있죠?
<laughs> 네.
어떤 노래예요?
어, 제가 이번에 준비한 곡은 제, 아, 제 곡은 아니고 연극이 끝나는 셔플.
음, 음. 그 노래를 알아요?
네네. 저, 제가 옛날 노래 그, 네, 그 감성 남자라서.
옆으로 가서.
네.
이게 옆으로 가서.
바로 들어볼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밴드는 아니, 엠알로 가시나요? 아니면?
어, 이제
엠알이랑 피아노가 같이.
아, 진짜 갈로 씨가 연주해 주시는구나.
네, 엠알이랑 피아노.
그럼 두 분 이제 자리로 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니들은 이쪽으로 와줘야 되니?
아, 예, 예, 예.
시네마?
예,
네, 알겠습니다. 어, 놀고 있어? 아니, 핸드폰 갖고 놀아도 돼요.
아니, 모자를 모자를 써야 돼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 연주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아, 아, 그건 아니고. 네.
저희는 두 명이서.
자리 바꿔주실래요?
어, 되게 싫어한다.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화이팅!
네.
아, 진짜 오늘 저는 이 정도의 규모의 세팅이 돼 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사실. 그냥 스튜디오 안에서 엠알 놓고 뭐 통기타 몇 개 이렇게 하면서 줄 알았더니 완전히 밴드 풀 세팅이고.
아, 어, 댓글이 다 나오고 있군요, 여기.
댓글 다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그거 댓글 아니거든요.
아, 저희만 아, 좀. 아, 그, 아, 요거, 예, 예.
아, 나오는구나. 보여요? 형은 못 봐.
<laughs> 자, 언니.
그거 좀 읽어주세요. 눈에 띄는 거. 왜냐면 우리가 선물을 드려야 되거든.
아, 몰바유님께서 이제 인, 아, 죄송합니다.
네.
헐, 오, 우님께서 헐 방금 기탁이 이뻐라고 하셨어요.
누가 이뻐요?
기탁이요, 제, 저입니다.
아, 기탁. 자, 기탁이 이뻐요라고 하신 분 거기다 닉네임을 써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laughs> 아, 진짜요?
나중에 이분들 당첨해갖고 선물 드려야 되거든요.
오. 아, 우님 제가 넣어드릴게요.
네. 우리 예지하고 간호 씨는 준비되는 대로 저에게 뒤통수에다 대고 얘기 좀 해주세요.
어디다가 써? 아, 여기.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한 번씩 다 골라봐봐. 아이디 골라봐.
아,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 하나 여기다 넣으면 돼요?
아, 여기, 여기, 여기. 박스.
아, 예. 접어가지고.
예, 접어서. 아니, 내가 뭐 좋은 사람, 나를, 이, 나에 대해서 좋은 평을 해주셨다 하시는 분을 그 자기가 픽하고 싶으면은 보이게.
아,
그래야지 그 또 그분도 아, 기분 좋게 선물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우님, 예.
딱 보여요?
아, 딱 보이죠, 딱 보이죠.
나중에 뽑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다른 거 뽑았다. 자, 관객님께서 보컬 만렙 김예지짱, 그리고 연정님께서는 기탁이 잘생겼다.
오.
오늘 기탁이 잘생겼다는 말이 많이 나오네.
아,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달덩이님께서는 윤성아! 윤성아! 윤성이 누구니?
제, 제가 윤성입니다.
윤성아!
휴대전화 대답 한번 해주세요.
어, 달덩아 반갑다.
자, 생활안전님께서는 김예지다. 미쳤다.
와.
김예지다. 지금 준비 다 됐나요?
네.
발로는 괜찮아요?
네, 이번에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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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천히 준비하셔도 돼요. 어차피 오늘 뭐 시간 내가 집에 안 가면
아.
어디요?
되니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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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이겠어.
어, 조금만 더. 아, 네, 네.
그래야지 나중에 이거 뽑아서 선물 받는 거니까.
네.
아, 아, 네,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셀카 저보고 셀카 내놓으시라고 하시는데. 저 셀카 하나
셀카?
셀카 하나 찍을까요?
찍을까요?
셀카 한번 찍어주세요.
네.
편안하게. 사실은 이게 우리가 형식에 얽매여 있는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나는 안 찍니?
자, 지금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나도 여러 번
자, 하나, 둘, 셋.
그거 올려드리세요.
아유, 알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감사합니다.
예. 아, 또 귀여운 귀호강 할 시간입니다.
와,
천천히 물도 드시고.
너, 너무 좁아요.
좁아요.
그러면은 옆에 걸터 앉아.
아, 저 여기 걸쳐 앉을게요.
이쪽으로 와. 거기 좁으니까.
아, 예, 어우, 어우, 너무.
명, 명, 명당, 명당이다, 명당.
오, 부럽다. 어, 명당, 명당.
어머, 왼팔 된 거야, 왼팔.
준비됐어?
파이팅.
이 말이야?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 그 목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채 무대 위에 정적만이 남아있죠. 어둠만이 흐르고 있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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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무대에 남아 어둠이 깔린 객석을 본 적이 있나요? 힘찬 박수도 뜨겁던 관객의 찬사도 이젠 다 사라져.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침묵만이 흐르고 있죠. 관객은 열띤 연기 보고 때론 울고 웃으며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 착각도 하지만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네. 정리했어요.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정적만이 남아있죠. 어둠만이 흐르고 있죠. 정적만이 남아있죠.